안녕하세요. 종목을 추천하는 채널이 아니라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함께 만드는 만천개미 주식차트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삼아알미늄에 대해 기업의 구조와 최근 흐름, 그리고 투자 관점에서 어떻게 바라보면 좋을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삼아알미늄은 알루미늄 압연 제품을 전문으로 생산하는 기업으로 주력 제품은 이차전지용 알루미늄 양극박입니다. 이 양극박은 리튬이온 배터리의 핵심 소재 중 하나로 배터리의 안정성과 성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부품입니다. 그래서 삼아알미늄은 이차전지 소재 value chain에 속한 기업으로 분류됩니다. 사업 구조를 보면 전통적인 알루미늄 소재 기업이지만 최근에는 이차전지용 고부가 제품 비중이 확대되고 있다는 점이 시장에서는 중요한 포인트로 작용합니다. 즉, 단순 금속 소재 기업이라기보다는 배터리 산업 성장과 연결된 소재 기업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테마 측면에서는 이차전지, 전기차, 배터리 소재, 알루미늄 관련 테마로 묶입니다. 특히 전기차와 에너지 저장장치 시장 확대 기대가 커질 때 삼아알미늄은 양극박 수요 증가 기대감으로 함께 주목받는 종목입니다. 최근 흐름을 보면 이차전지 업종 전반이 투자 속도 조절과 업황 불확실성으로 조정과 반등을 반복하는 국면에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삼아알미늄 역시 강한 추세보다는 업황 기대와 실적 전망에 따라 등락을 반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수급 측면에서는 대형 이차전지주처럼 기관이 장기적으로 강하게 담는 구조보다는 이차전지 테마가 부각될 때 개인 수급이 유입되며 거래량이 증가하는 패턴이 자주 나타납니다. 따라서 거래량이 실릴 때 가격이 유지되는지 여부를 함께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기 관점에서는 전기차, 배터리 소재 관련 이슈나 업종 순환매가 들어올 경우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소재주는 원자재 가격과 업황 영향을 동시에 받기 때문에 추격보다는 지지구간 중심의 대응이 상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중장기 관점에서는 전기차와 에너지 저장장치 시장의 성장은 여전히 유효한 흐름입니다. 그 과정에서 이차전지용 알루미늄 양극박 수요 역시 중장기적으로는 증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증설 경쟁, 수익성, 고객사 확대 여부 등은 지속적으로 점검해야 할 요소입니다. 정리해보면 삼아알미늄은 이차전지 산업과 연결된 알루미늄 소재 기반 기업으로 단기 테마성과 중장기 산업 흐름이 함께 존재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단기와 중장기 관점을 분리하고 산업 흐름과 실적, 수급을 함께 보며 본인 투자 기준에 맞는 시나리오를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종목을 맞히는 것이 아니라 기업이 어떤 산업 흐름 위에 서 있는지를 이해하는 것, 그것이 투자 판단의 출발점입니다. 지금까지 만천개미 주식차트 연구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